안녕하세요. 설담연구소입니다. 오늘 안타까운 문의가 있었어요. 입찰 후 공사를 진행했는데 설계가 현실과 동떨어져 변경이 어렵다는 내용이었죠. 단가 산출 기준이 불명확하고 공사 현실성이 없어 단가 변경을 요청해도 거절당하는 상황 같았습니다. 계약 후 단가 오류 시 설계 변경이 가능할까요? 법적으론 어렵지만 경험을 토대로 이야기해 볼게요. 일반적으로 단가 산출서는 참고 자료라 단순 오류로는 설계 변경이 어렵습니다. 인터넷 검색도 비슷할 거예요. 하지만 도급 내역서에 오류가 있거나 공사 실행이 심각히 곤란한 경우엔 설계 변경 가능성이 있습니다. 곤란한 정도가 애매하죠. 이 글을 쓰면서도 제대로 설명할 수 있을까 걱정될 정도예요. 제 생각과 다르다면 댓글 부탁드려요. 대표적인 경우는 도급 내역서에 명백한 오류가 있어 정상 시공이 불가능한 경우입니다. 자재 누락이나 품셈 오류로 계약 단가가 실제 시공 비용보다 현저히 낮아 공사 자체가 불가능해야 하죠. 공사 수행 자체가 불가능해야 합니다. 대부분 시공 후 변경을 요청해 문제가 됩니다. 객관적 근거를 갖고 발주처에 통보하고 설계 변경을 요청해야 합니다. 설계서 검토 후 공정률 1520% 시 현안 보고를 먼저 해야 합니다. 구두 보고만 믿고 진행하면 곤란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금액이 클 땐 절대 안 됩니다. 법령이나 기준 개정으로 기존 계약 금액으론 적정 품질 공사가 어려워진 경우에도 설계 변경이 가능합니다. 국가계약법 시행령 제65조에 따르면 설계나 시공 방법 변경, 물가 변동 시 발주처 승인하에 계약 금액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관련 법령을 참고하세요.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더 많은 건설 정보가 필요하시면 구글이나 네이버에 설담연구소를 검색해 보세요. 방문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